안녕하세요. 노상일 HOLMZ Corps 정현영입니다. 오늘은 노상일 홈즈 스튜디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장비 중 하나인 파나소닉 에이치 씨엑스 텐 카메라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카메라를 대여받으시면 카메라 본체, 배터리와 충전기, 그리고 에스디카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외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렌즈 부분입니다. 렌즈 뒤쪽엔 후드 스위치가 있어 열고 닫으며 렌즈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 왼쪽 부분입니다. 엔디 필터 스위치가 있어 최대 여섯 스타까지 조정이 가능합니다. 그 밑엔 포커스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으로 auto, 매뉴얼 혹은 무한대로 조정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버튼은 멀티 기능 다이얼로 화면에서 값을 조정하거나 선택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 다음 exit 버튼은 나가기, 메뉴 버튼, 조리개 버튼, gain, 셔터 스피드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카메라 설정을 auto, 매뉴얼로 조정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위쪽은 custom 키로 사용자 성향에 따라 변경이 가능합니다. 엘시디 패널을 열면 에스디카드 슬롯을 넣는 곳, 슬롯을 선택할 수 있는 버튼, custom 사 번이면서 노출 보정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 화이트 밸런스를 조정할 수 있는 버튼, 촬영본들을 확인할 수 있는 썸네일 버튼, 엘시디 창에 디스플레이 모드를 나타나게 해주는 버튼, 그리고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그 다음 뒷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뒷부분은 배터리 해체를 할 수 있는 배터리 해제 스위치, 뷰파인더로 사용자에 따라 이렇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에스디아이 단자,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헤드폰 단자, 디씨인 단자, 그리고 녹화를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zoom in out을 할 수 있는 줌 레버, custom 오 번 단자, 삼 점 오 밀리미터 마이크 단자, 리모트 단자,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그 다음 윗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 왼쪽에는 마이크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장 마이크를 사용할 것인지 외장 마이크를 사용할 것인지 설정하는 버튼이 있으며, 인풋 원에 대해서 라인인지 마이크인지 phantom power를 필요로 하는 마이크인지 설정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오디오 레벨을 조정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고 그 크기를 auto로 할 것인지 수동으로 할 것인지 설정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윗부분엔 조명을 설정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전원을 킨 상태에서 on을 하면 조명에 불이 들어오며 옆에 다이얼을 통해 조명의 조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줌 레버와 녹화 버튼까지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촬영을 위한 세팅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디카드를 에스디 슬롯에 넣습니다. 이후 배터리를 부착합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 카메라를 켭니다. 먼저 녹화를 위한 설정입니다. 카메라 전원을 킨 후 메뉴를 누릅니다. 멀티 다이얼을 통해 시스템 버튼에 들어갑니다. 파일 포맷에 들어가 원하는 영상 포맷 방식을 선택합니다. 그 다음 녹화 포맷에 들어가면 다양한 녹화 포맷들을 볼 수 있는데 추천드리는 것은 천팔십 다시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 오십 메가비피에스입니다. 이러면 녹화를 위한 설정은 끝이 납니다. 디스플레이 버튼을 눌러 화면의 디스플레이를 킨 후 오토 매뉴얼 버튼을 매뉴얼로 바꿔 gain, 조리개, 셔터 스피드를 촬영 현장에 맞게 조절합니다. Gain을 눌러 매뉴얼로 설정한 후 원하는 값으로 조정해줍니다. 조리개 또한 매뉴얼로 설정한 후 원하는 값으로 조정합니다. 셔터 스피드는 보통 현재 설정된 프레임의 두 배로 맞춰 설정을 합니다. 현재 설정된 프레임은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 따라서 육십 프레임으로 변경해줍니다. 그러면 사람이나 물체의 움직임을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것과 비슷하게 카메라에 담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세팅을 위한 방법이 끝났습니다. 이제 세팅된 카메라를 통해 여러분이 원하시는 촬영을 진행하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카메라에 대해 더 자세한 설명을 듣고 싶다면 큐알코드 혹은 하단의 HY-LU-E 링크를 통해 코어 교육을 신청하시면 됩니다. 다음에 봐요.